꼬마 요새 비싼 것 같아. 그래 비싸도 이 집이 더 있는데.
그니까 난 꼬마 먹고 싶은데.
생각, 생각 안 해?
아니, 다 적어놨. 한 입 더?
응. 맛있네.
한 개 더 꺼내놔야 되겠네, 그냥. 나 팬이
연예인이 아니면 나 혼자 산다.
아니거든.
나 똑같이 나한테 하긴 해.
대왕 있어요. 앞이라 그냥.
아이고, 나.
한 시 반 예약이고 지금은 열두 시 십구 분이라서 많이 남아가지고 일단 화장 한번 하고 미용실 갔다가 오늘 원래 이비인후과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직장 면접이 잡혀가지고 그거 한번 보고 이비인후과 갈 시간 있으면 갔다가 오늘 하루 마무리도 하고 가려고요. 일단 지금 화장해 볼게요. 일단 이제 이 장발은 마지막에 이 지저분한 머리 이제 안녕.
오, 뚱뚱.
마지막으로 휴대폰 사용할 수 있는 시간 오 분 드릴게요.
오 분? 오 분? 지금이요?
지금, 지금부터!
예.
미용실 갔다 와볼게요. 이제 단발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턱끝 길이에
나 있다.
그럼 지금부터 휴대폰 없는 특별한 여행을 수 있다 이거야.
맞춰가지고 자르고 왔어요.
오.
함께 놔둔 선물들을 잘 이용하면 알차게 보낼 수 있을 듯.
여기에 설탕 뿌려 먹으면 맛있대가지고 설탕 가져오려고.
알겠, 알, 알겠다.
머리 자르니까 시원하고 좋아요.
진짜.
가볍고.
안녕, 형아.
비디오야?
응.
근데 잘라주시는 분이 자꾸 후회하지 않겠냐고 하는 거야.
형아. 안녕?
나 괜찮은데.
알았어. 형의 플랜은 뭐야? 뭐 먹을 거야?
고기를 먼저 먹자.
고기? 오케이.
빌려주셨다 했지?
어.
야, 여기 집주인, 집주인. 내가 봤을 때 교회가 여기니까
가보자고.
가보자고.
오케이.
근데 진짜 할만한데? 그래?
엔씨백화점 안에 있는 탑텐 갔더니 내일 재정비하고 내일부터 다시 영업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가지고 못 샀고 집 주변에 있는 탑텐 가가지고 샀어요. 뭐 샀냐면 심리스 속옷 이거 좋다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색깔 두 개 이거 샀고, 그리고 마트에서 그거 로제 넓적당면 그거 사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피카츄 빵, 아니 포켓몬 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나 샀고, 저는 초코롤 먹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이거 샀고, 아무튼 불닭 먹으려고 오늘 아까 밥 해놨는데 <laughs> 일단 오늘 이거 먹을래요. 면접에서 기가 쪽팔렸어요. 근데 다음 주부터 출근하래요. 아, 취뽀! 좋아, 좋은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오는 길에 로또도 샀답니다. 이번 주 일 등 제가 해볼게요. 일단은 밥 준비해볼게요.
뭐 하는 거야? 아, 기하고 한번 받아야겠어, 단체로. 이게 체육관이 지금 존폐 위기인데 지금, 어? 빨리빨리 와서 이게 열심히 해가지고, 어? 국가대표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국가대표. 근데 이거 뭐 여기서 운동하면 국가대표가 되는 거야. <laughs> 글쎄, 아, 종목이 뭐야? 아.
뭐.
오늘 몇 살 뛰었을 쫄쫄쫄대요.
여기 체육관 오래 다녔어, 오래.
좋아하러.
우리 체육관 고인물, 고인물.
아!
아, 고...
야, 여기 저 관장님 체육관 고인물 부정물이야.
부정물? 부정물.
단발하니까 머리 감는 게 너무 편해요. 아무튼 그 설거지 끝. 이제 필터, 이거 브리타 필터 벌써 갈아줄 때 돼서 이거 갈아주려고요.
우리 애들은 아닙니다.
저도 그랬으면.
제 목소리가 닿을 때까지 저는 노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이거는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꼭 쓰고.
두 번 다 했다.